제가 사명을 받고 온 것이 원수를 사랑하라였습니다. 어쩌면 포옹하고도 많이 관계된 부분이었는데 지금 아까 그 우리 디카도사님 이야기한 것처럼 사분 어여도 되고 또 대한당은 후원금이 지금 마련 안 돼가지고 저도 지금 어, 항상 여호와님께서 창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그가 무엇이든지 감사하는 이런 마음을 더 많이 충만하고 함께하는 것에 어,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을 알아간다는 게 처음에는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시니까 나한테 임하는 사랑도 크고 위대할 거야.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뭐든지 주는 대로 돕소 받았습니다. 사랑이라는 이유만으로 대한당에서는 권력에서 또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많은 행사를 하지만 제가 그것이 함께 세워줄 수가 없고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, 아까 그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셨던 목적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사람으로서 자식으로서 된 도리를 하셨는데 저도 어르신들의 이야기만 들으면서 나쁜 건 나쁘다고 생각했던 세상이 어, 부모님 죽음과 십 년이라는 연단과 대한민국에서 십사 년이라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을 대한당을 대표해서 국회의원 비례대표까지 나가고 아직도 지금 이석연 총재님은 후원회 대표로서 사명을 못하면 자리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하는 이런 말씀도 하는데 제가 정말 해줄 수 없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서 눈으로 보이는 재물과 보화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말씀에서 정말 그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갑옷을 입고 내가 나갈 것인가. 그래서 아 이것이 물론 하루 이틀이 땡 하고 끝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. 오늘 이렇게 서울시 당대표로 우리 김한나 이 대표님이 되셨는데 제가 좀 빨리 오느라고 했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늦은 도착했지만 늦기라도 제가 축하하는데 저는 이 자리가 반드시 여호와의 은혜로 드러날 수 있는 네, 그러한 우리가 기다림이 완성이 돼서 또 완성이 또 결과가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져 나가는 그런 사랑으로 여호와의 은혜가 축복이 다 임하도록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임할 수 있는 그런 여호와의 사랑의 은혜를 갈망합니다.